미국 증권위원회 SEC에서 저스틴 선을 상대로 트론코인과 비트토렌트 코인을 이용해서 자금 세탁을 했다는 7분짜리 녹취록이 공개가 되면서 비트토렌트 코인 지금 폭락 위기로 긴급 방송 진행합니다. 비트토렌트 코인 미국 증권위원회 SEC에서 새로운 증거로 7분짜리 녹취록을 제출을 한 상태고요. 녹취록까지 나온 상황에서 빼박으로 이제는 행정처분이 유력한 상황이라는 거죠. 행정처분 결과 나오게 되면 폭락할 게 불보듯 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행정처분 결과 발표 나오기 전에 반드시 빠져나오셔야 됩니다. 지금 해외 거래소에서는 비트토렌트 물량이 미친 듯이 입금량이 폭주하고 있고 매도가 나오고 있는 거래량이 지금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 아셔야 되고, 행정처분 결과 나오면은 시세가 폭락하고 휴지 조각 될 게 너무 뻔하기 때문에 세력들이 오늘 밤 행정처분 결과 발표 전에 반드시 탈출하기 위해 블록딜 호재 터트리면서 30에서 40% 정도의 상승 만들고 빠져나올 겁니다. 여러분도 세력이 블록딜 호재 터트리고 나올 때 같이 빠져나오셔야 됩니다. 이번에 빠져나오지 못하시면 절대로 앞으로는 다시 빠져나오실 수 없을 거니까 오늘 저녁 블록딜 호재 터트리고 상승 만들 때 꼭 매도하셔서 같이 빠져나오시기 바랍니다. 제가 몇 시쯤에 세력들이 블록딜 호재 터트리면서 빠져나올지, 그리고 목표가는 얼마인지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비트토렌트 코인 오늘 새벽 몇 시쯤에 세력이 입성해서 상승이 나올지 그 시간에 대한 내용입니다. 대략적으로 300에서 500% 정도의 거래량을 폭발적으로 만들면서 급등을 만들고 코인 가격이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세력이 입성하는 시간이라는 거죠. 반드시 여러분들 이 시간 맞춰서 비트토렌트 코인 가지고 계신 분들 상승 나올 때 세력들과 함께 탈출하셔야 됩니다. 참여 방법은 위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5601-4071 번호로 B라고 적어서 문자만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5분 내로 비트토렌트 코인 오늘 새벽 몇 시쯤에 급등할지, 그리고 얼마에 팔고 나와야 할지 정확한 목표가와 시간 여러분 답장 드리도록 할게요. 반드시 다음 주에 있을 행정처분 받고 코인 가격 폭락하기 전에 오늘처럼 세력이 가격 끌어올려줄 때 탈출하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앞으로 비트토렌트 코인 행정처분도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소통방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도와드릴 테니까 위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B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긴급한 상황이니까 오늘 세력들 입성하는 시간 얼마에 매도하면 될지 알려드리고, 앞으로 계속해서 비트토렌트 코인 행정소송 진행되는 것까지 소통방 초대를 해드려서 내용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